쌤, 물 좀 마시고 오면 안 되나요?
어? 왜 물을 왜 마셔?
목이 너무.
목은 내가 마른데 왜 네가 물을 마셔? 빨리 갔다 와.
감사합니다.
15초 내로 갔다 와.
15초요?
어.
15, 14, 16, 14.
아, 아, 피곤해. 아.
이소영 씨.
몇 명이
전화온 게 얘였구나.
나처럼 다 써야지.
당연하지.
두루지.
어? 두루지 생틴 학교
진규야, 여기 있어.
마실 줄 알았지?
화이팅. 2주 남았다. 시험 2주.
어우, 떨린다.
목숨 걸고 해, 목숨.
이제 딱 2주 남았어요.
인생이 달렸어, 인생. 김한빈!
네.
아니야. 한 불러봤어. 열심히 해야 돼. 핸드폰 끊고, 핸드폰. 우리가 자제해야 돼, 서로가. 핸드폰을. 어른도 자제를 못 하잖아, 사실은. 그치?
선생님은요?
나도 자제 못 하지. 틈만 나면 열어보잖아, 핸드폰을.
쌤, 근데 폰이 두 개세요.
그치? 옛날 쓰던 거랑.
와.
유튜버 정도는 폰이 두 개 정도는 돼줘야지.
맞아요.
그쵸.
한 개 서브라.
구독자 몇 명이세요?
47명 왜?
와.
오. 그래도 쌤
저 구독 안 했는데.
너 구독 안 했니?
엄청난 반,
네.
네가 잘못했네.
<laughs> 쌤, 전화 이것만 하세요?
저는 그냥 와이파이니까 다 되지. 와이파이 되는 게.
와.
선생님, 근데요.
저것도 아직 좋잖아, 저거. 노트 9이어가지고. 어?
햇빛쌤 학과 어딘 줄 아세요?
어.
궁금해요.
궁금해요.
본인은 내가 말하면 실례잖아, 안 돼.
내가 저번에 물어봤는데 쌤이 안 알려주셨어.
어.
자신의 그게 아니라
중국어나 일본어야.
오.
뭐 무슨 학과, 무슨 학문적 학과 아니에요?
영어 상관없는데?
네?
상관없다고.
연관이 없대.
연관이 없다고요?
중국어일 줄 알았는데.
왜?
베트남어 학과 아니에요?
어울린다. 이런 말 하면, 이런 말.
어울리세요, 선생님!
아, 농담이지.
이거 다행히 불러줄까?
제가 중국어와 일본어가 제일 세기 때문에.
예민아, 너 10분 잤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중국어일 거야. 중국어나 일본어. 내 생각 중국어의 확률이 높아.
너 10분 잤어.
왜냐면 최윤진이 저번에 중국어로 편지 써서 햇빛을 드렸거든?
빨리.
근데 그걸 딱 보니까 무슨
중국어가 외대에선 탑이잖아.
진짜요?
영어랑,
쌤, 근데
진짜요?
영어랑. 어?
외대 그거 외국어밖에 없어요?
아니야, 다 있어. 딴 거 다 있어.
진짜로. 와.
다 있어.
경영학과 있잖아요.
공대도 있고 다 있어.
그럼 다른 거일 수도 있잖아, 얘들아.
아니야.
한국어 외국어 대학교야? 한국 외국어 대학교야?
한국 외국어 대학.
저희 중국어 이름을 기억해 주셨어요.
아, 그래?
너 쌤 중국어학과 가보자.
중국어학과 가보지, 그러면.
<laughs> 선생님 아시잖아요.
2대란다. 이과를 나왔는데, 옛날에 원래 의대를 꿈꿨는데,
진짜요?
오, 멋지다.
그냥 어떻게 뭐 이렇게 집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막 가정 사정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못 가고 이렇게 됐어.
그러면 간호사를 하시는 거예요? 의사를 하시는 거예요?
간호사를 하려고 그랬지. 아니, <laughs> 의사를 하려고 그랬지. 그때 의대 가려고 그랬다.
와.
잘 어울린다.
1등이었으니, 이과 1등이었으니까 의대 가려고 그랬지.
와,
근데 왜 중국어학과를 가셨어요?
나도 모르겠다. 왜 그랬는지.
뭐 간호사 되면
간호사에 의사 된다.
진규가 막 해피쌤한테 이런 거 물어봐요.
뭐?
월급 얼마 받으시는지.
지금?
네.
어, 나 궁금하다.
궁금하지, 그런 거.
얼마예요?
맨날 다르지.
그러니까 수익
어?
맨날 달라요?
다르지, 당연히. 가르치는 학생 수랑 시간에 따라 다르지.
오,
아 그럼 한 명당 한
몇 분의 1이에요?
엠빠
아니야. 탑 강사가, 원래 학원에서 1타 강사가
한 달.
현우진
5대5 내지는 6대 4야. 5.5 대 4.5.
그게
탑이 원래 5대 5야.
오씨.
어.
학원이 5, 강사가 5.
탑이 5대 5면 그
왜냐면은 제반 비용에다가 뭐 세금에다가 막 그런 게 들어가는 거야.
5대 5면은 30만 원을 낸다 치면 15만 원 가져가는 거예요?
최고 대우가 원래가.
와.
아유 못 때리겠다.
서울 같은데.
진짜 목인데 이거?
목이 아니야.
왜 못 잡냐 이렇게?
그리고 왜 이렇게 못 잤니?
나가.
친절하다.
아니 살려주면 어떡해.
벌레한테 친절하네. 절로 들어가야지. 저기 들어가야.
쌤, 그 있잖아요. 벌레 없애는 그거 있다면서요.
그래. 저거 되게 좋아, 저거. 벌레 없애는 게 뭐야? 저거 저기 있는 거.
네네네.
저기 잘 들어가, 저기. 되게 좋아, 저거.
빛나는 거.
예린아, 정신 차려.
자, 상상력에, 자, 조용, 빨리.
너는 네가 너야.
자, 상상력에 이제 실현으로서의 이렇게 돼 있지? 어떻게 되면, 니네가 머릿속으로 지금 예빈이가 잠자면서 몽롱한 상태에서 지금 젠 상태에 들어가려고 그러잖아.
응, 맞죠?
젠 상태에 들어가려고 그러면서 막 상상을 하겠지. 별의별.
꿈에서 나간다.
그치, imagination. 그러면 어때? 와, 별의별 상상을 다 해. 막 나무에서 막 돈이 열리고 막 별의별 상상을 다 해.
그런 적 없어.
어때? 그러면 예빈이를 우리가 창의적이다라고 해줄 수 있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근데 예빈이가 그걸 상상을 해갖고, 예빈이가 진짜로 돈이 열리는 나무를 만들어냈어.
맞아, 맞아.
와.
와.
어때? <laughs> 놀랍지? 그걸 창의적이라고 할 수 있지?
그건 누구 거예요?
예빈이 것이 누구야? 창의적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치?
나무를 만들었어.
맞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상상력만 갖고는 창의적이라고 할 수 없지. 그치?
그쵸.
뭔가를 이걸 실현시켜야 돼.
그래.
실현시켜야지 이걸 창의적이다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게 주제야, 이 글에. 책으로 와볼게.
다 상상력의 실현으로서의 창의성. 자, creativity에다 S. 창의성은 is에다 V. 한 단계래. 그 다음에 a step이 명사잖아. 자, farther는 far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이야. 그러니까 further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를 묶어서 a step을 꾸며줘.
No.
왜? 자, far의 비교급.
왜?
Far의 비교급이 두 개가 있어.
대답
farther가 있고, 우리 further가 있어.
떠다.
비교급이 두 개인데, 이거는 먼이잖아, far가 아까. 근데 이 farther는 거리, 거리, 진짜 거리.
사이가만.
이 further는 정도라는 뜻, 정도.
정도.
자, 더 멀리. 그 다음에 on은 가로를 묶어 계속이라는 뜻이야. 끊고요. 자, 상상력으로부터. 그러니까 creativity하고 imagination에다 별표 쳐놔야지 핵심어 두 개가 되는 거지. 상상력으로부터 계속 더 멀리 나아간 단계를 창의성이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자, imagination에다 S. 상상력은 can be에다 V. 자, 뭐일 수 있냐면, 이제 entirely가 private 꾸며줘. private이 process 꾸며줘. entirely의 ly에 동그라미 쳐놔. 전적으로 사적인 과정이야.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어디서 일어나는? internal 내부에, 그치? consciousness 의식에서 일어나는 완전히 사적인 영역이야, 그치? 우리가 지금 뭔 상상을 하는지 모르잖아. 지금 한빈이가 무슨 상상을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 그치?
네.
자, 완전히 안에서 일어나는 internal 반대말은 external이지, 그치? 안에서 일어나는 의식의 완전히 사적인 과정일 수 있어. 자, 3번으로 갑니다. U에다 S. 자, might be에다 V. 자, be lying은 현재 진행형이야. 여러분, lying 눕다, 누워있을지 몰라. motionless 끊고. 꼼짝 않고, 꼼짝 않고지, 그치? 안 움직이고 누워있어. 어디에? On your bed. 우리 제일 좋아하는 거지, 그치? 침대 위에. Bed 다음에 끊고. 자, fever. 열기 속에서. 어떤 열기? 상상의 열기 속에서. 그치? 누워서 막 별의별 상상을 다 한단 말이야. 근데 and의 동그라미. No one에다 S. 자, would ever know에다 V. 아무도 알지 못해, 그치? 내가 머릿속에 무슨 상상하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그치? 자, 근데 그런 4번에 private imagining에다 S. 그런 사적인 상상은 may have에다 V. 자, outcome이 결과지, 결과를 가지지 않아. 그치? 자, outcomes 다음에 끊고 in the world, 이 세상 속에서 at all 가로를 묶어. 전혀 이 세상에 어떤 결과물을 가지지 못할지도 몰라. 그런데 자, 5번에 creative does에다 SV 별표 하나 쳐야지. 창의성은 그러합니다. 이렇게 돼 있네. 그게 이제 어렵고 중요하지. 자, 상상력은 이 세상에 아무런 결과물을 가지지 않을지도 몰라. 하지만 창의성은 그러합니다 라고 하고 놓고 does를 써놨어. 이걸 이제 대신 받는 동사, 대동사라고 부르는데 뭘 대신 받고 있을까? 그러면 창의성은 어떻다는 얘기야? 결과물을 가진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똑같이 쓰면 뭐가 돼? 이걸 바꿔서 has지.
Have.
3인칭 단수니까 주어가 has,
Has.
Result.
No outcome.
ODD.
No 아니지, 그치? 가진다고 했잖아.
Outcome.
Has outcomes in the world가 되겠지? 정확하게 쓰시오 하면은 does가 가리키는 걸 정확히 쓰시오 하면은 나오겠지?
뭐 나오겠네요.
World in the world지, 그치? 여기까지 쓰면 되는 거야. 사적인 상상은 이 세상에 전혀 결과물을 갖지 못할지도 몰라요. 창의성은 그러합니다. 이 세상의 결과물을 가지는 것입니다. 자, being에다가 동명사 s라고 쓸게. 자, being creative, 창의적이 되는 것은 involving에다 v 포함한데 뭘 포함하냐면 doing에다가 동명사 목적어야. 동명사 o. 뭔가를 하는 걸 포함한단 말이야. 머릿속에만 있으면 그거는 창의적인 게 아니란 얘기야. 자, 7번 it에다가 동그라미 가주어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to부터 문장 끝까지 대괄호를 묶고 진주어. 자, 진주어고요. odd는 무슨 말이지?
이상한.
고양이, 그 고양이 눈이 그 odd eye라 그러지? 양쪽 다른 거. 이상한이란 뜻이지. 이상.
아.
이 odd eye. Odd eye라고, odd eye라고. 그치? 고양이 양쪽 눈 색깔 다른 거.
오.
모두 다요?
어?
고양이 다요?
아니야, 드물어. 찾기 힘들어. Odd eye라 그래. 자, 이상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상할 겁니다. 봐봐봐. To describe. 이렇게 묘사하는 건 이상할 것입니다. 자, as creative 가로를 묶고 as에다 로서라고 쓸게. 자, 창의적인 것으로서 묘사하는 건 이상할 겁니다. 자, describe의 목적어가 someone이야. 어떤 사람을. 그 다음에 who부터 문장 끝까지 작은 괄호. someone으로 보내줍니다. 관계대명사절. Who never did에다 v. 아무것도 결코 하지 않은 누군가를 아, 얘 창의적이다 라고 묘사하는 것은 이상할 겁니다. 됐지, 그치? 아무것도 안 하는 머릿속에만 생각했는데 어, 너 창의적이다 이런 사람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자, 8번에 to call이라고 돼 있지? To call에다가 일단은 이게 뭐냐면 자, 주어야, 주어. to부정사 주어야.
추워.
Call은 몇 형식일까?
사형식.
그래, 5형식. 자, somebody에다 O, creative에다 C.
오형식.
그럼 creative 누군가를 somebody, someone인가 somebody. 누군가를 자, creative creative 뒤에다가 ly 붙이면 될까 안 될까?
OC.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 이유는 뭘까?
Call V5 때문에.
그러니까 보어는 부사 안 되지, 그치?
보어는 네.
맞습니다.
형용사, 형용사만 되는 거지. 자, 누군가를 창의적이라고 부르는 것은 자, to부정사 주어면 단수 취급해, 복수 취급해?
단수 취급이요.
그치? suggest에다 v.
Suggest 뒤에 s에 동그라미 쳐놔야지. 그러면은 단수 동사로 받은 거지.
to부정사가 단수 취급한다고요?
to부정사가 주어면은 명사 구가 주어면 단수 취급하지. 명사 구나 절이 주어면은. 자, 누군가를 창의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런 걸 제안하는 거야. 뭘 암시하는 거냐. 암시한다라고 해야 돼. suggest가 어떤 걸 포함하는 거냐면 suggest 다음에 끊어야지. 접속사 that이 항상 생략된 거고요. They are에다 SV. 자, 그들이 자, actively가 producing 꾸며줘. producing이 something을 꾸며줘. actively는 ly에 동그라미. 부사가 producing은 ing니까 현재 분사니까 분사는 형용사지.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니까 맞지, 그치? something. 자, 활발하게 뭔가를 생산하고 있는 거야. something 다음에 끊고 어떻게? 아, deliberate way. 의도적으로. 나도 모르게 뭐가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내가 막 열심히 뭔가 만들어내는 거야. 그치? 돈 열리는 나무를 막 만들어내는 거야. 자, 그런 사람을 우리가 창의적이다라고 제시하는 겁니다. 자, people are에다 SV. 자, 요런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대. 자, creative 다음에 끊고 in the abstract에다 별표 쳐야 돼. 자, 추상적인 것 속에서는 사람들은 창의적이지가 않습니다. 추상적인 거라는 건 뭐야? 우리 추상명사라고 할 때 뭐라 그래? 평화 이런 거 추상명사라고 하지. 평화, 우정 이런 거 보이니 눈에? 우리 머릿속에만 있는 거잖아, 그치? 머릿속에만 있는 거 이런 걸 추상명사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만 있는 거야, 추상적이라는 게. 거기서는 창의적일 수가 없대. 그 다음에 세미콜론이네. 부연 설명하고 있지. 즉 they are에다 SV 사람들은 창의적인 거래. creative 다음에 끊고. 자, in something 어떤 것에서 창의적이라는 얘기야. 그냥 막연하게 너 창의적이다 이게 아니라 어떤 것 속에서 창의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세미콜론 있지? 즉 해놓고 자, in에다 동그라미 1번. in mathematics 수학에서. in에다 동그라미 2번. 아, 너 공학에서 창의적이다. in에다 동그라미 3번. 아, 너 쓰기에서 창의적이다. 다음에 in에다 동그라미 4번. 너 음악에서 창의적이다. in에다 동그라미 사업에서 창의적이다. in에다 동그라미 6번. 뭔가 뭐든지에서 창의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그치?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10번에 creativity에다 S, involved에다 V, 자, putting에다 O, 동명사 목적어야. 창의성이라는 것은 involves 포함시킨대. 놓는 거. 자, put work가 작동시키다지, 그치? 여러분의 상상력이 작동하게 하는 것. put work 작동하게 하다. 여러분의 상상력이 작동하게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됐지? 봐봐. 창의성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상상력이 작동하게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 얘기야. 마지막에 in a sense 끊고요. 어떤 면에서 자, creative is에다 SV 창의성이라는 것은 수동태 아닙니다. applied에다 pp하고 applied가 imagination을 꾸며준다고 보내야 돼. 자, 창의성이라는 것은 적용된, 응용된 상상력인 것입니다. 그치?
창의성이라는 것은 상상력을 갖다가 어떻게 응용시켜서 뭔가 만들어내야 창의성이 되는 거야. 답으로 볼게. 자, 2번 창의성, creativity 다음에 끊고요. as에다 로서라고 쓸게. 전치사 of 이렇게 어머머의지. 뭐의 실현으로서의? 자, 상상력의 realization, 실현으로서의 창의성. 됐지?
네.
자, 마지막 24번.
와. 드디어 마지막이네.
드디어
근데 우리는
나중에 하자.
좀 쉬었다가 그거 시험 보고 가야 돼. 3, 4과랑 단어랑 시험 기간이니까 계속 공부하고.